자, 549번입니다. 8% 소금물과 12% 소금물을 섞어서 10% 이상의 소금물 500g을 만들려고 합니다. 자, 8% 소금물은 몇 g 이하를 섞어야 되느냐? 자, xg이라고 하겠습니다. xg. 자, 이게 xg입니다. 둘을 더해서 500g이 돼야 되니까 12% 소금물은 500 빼기 x가 되겠죠. 자, 여기 들어있는 소금과 여기 들어있는 소금을 섞었을 때 여기 들어있는 소금보다는 많아져야 됩니다. 이상이니까. 자, 소금의 양을 구하겠습니다. 자, x 곱하기 100분의 8, 8% 플러스 500 빼기 x 곱하기, 자, 12%니까 100분의 12. 자, 여기 들어있는 소금의 양입니다. 자, 여기 들어있는 소금의 양은 500 곱하기 100분의 10이죠. 자, 이상이 돼야 됩니다. 자, 그러면 모든 항에 100을 곱해서 분모를 없애버리고, 자, 8x. 자, 분배 법칙 하면 500 곱하기 12 하면 6000이 되죠. 자, 곱하면 마이너스 12x. 자, 그리고 5000 곱하기 10을, 500 곱하기 10을 하면 5000이 됩니다. 그죠? 자, 식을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5000은 넘겨주고요. 그럼 6000 빼기 5000이 되니까 1000 남죠. 자, 8x 마이너스 12x 마이너스 4x입니다. 자, 우변 넘겨주시면 4x가 되죠. 양변 4로 나눠주면 250. 자, x는 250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250, 그러니까 최대 250, 그러니까 250 이하를 섞어야겠습니다.